레디 액션! 쥐띠왕. 쥐띠는 과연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열두 가지 띠 중에서 왜 가장 첫 번째 자리를 차지를 할 수 있었고, 또 쥐띠를 가진 사람의 그 재능과 또 그 사용처, 그 재능의 사용처, 즉 사명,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바보도사와 깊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쥐띠를 가진 사람들은 어떠한 재능이 있을까요? 그 재능 먼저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쥐띠는요, 명랑하고 낙천적이며 어떠한 어려움 속에 빠져 있어도 어떻게든 살아나갈 순응성과 순발력을 발휘하는 기질이 있다. 어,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이든 쌓고 모으기보다는 다소 베풀 줄 아는 자비의 마음이 가득한 복이 있는 그런 운명을 타고 태어났고요. 네, 맞습니다. 자, 눈치가 빠르고 영리하며 근면성실하고 사교적이어서 스스로의 인생을 헤쳐나가는데 많은 장점이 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십이지장, 그러니까 열두 마리의 동물 중에 가장 작은 동물이지만 으뜸의 자리를, 차, 자리를 차지한 것은 그만큼 지혜와 명석함이 있기 때문이다. 오, 맞습니다. 쥐띠는 엄청난 이런 네 가지 능력이 있는데요. 그러, 그래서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어요. 배가 먼 여행을 갈 때는요, 목숨을 걸고 갑니다. 근데 안전하게 보험 들고 갈 필요가 없어요. 이것 하나만 확인을 하면 됐어요. 옛날에 그 지혜 있는 그런 사람들은요. 그 배에, 이 배가 좀 큰 배거든요. 이 배에 쥐가 있는지를 먼저 살폈대요. <laughs> 그래서 쥐가 있으면 이 배는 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여기에 곡식도 시-, 어? 싣고 먹을 것도 싣고 하는데 쥐가 한 마리도 없어. 그러면 이 배는 조심해야 되, 조심해야 되는 배예요. 왜냐면 쥐들은 이미 그 배의 운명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탈출을 한 거예요, 미리. 놀랍죠? 그리고 어떤 지역에, 어떤 지역에 터를 잡을 때, 한, 옛날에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사를 막 오 년마다 갈 수도 있고 한데, 터를 잡을 때 먼저 그 터에, 그 동네에 쥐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본답니다. 쥐가 있으면 거기다가 집을 짓고 살아도 돼요. 근데 쥐가 그 동네에 쥐가 없어. 그러면 그 동네에 어떠한 위험, 지진이나 산불, 예, 리스크, 엄청난 사건, 사고를 예측할 수 있는 그 띠가 바로 쥐띠예요.
놀랍죠? 그 이유를, 그 이유를 바로 자, 이 글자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축인묘라고 하잖아요. 이 쥐. 예. 이, 이 자는요, 자는요, 바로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서 한마디로 음, 음 속에서 가장 양의 기운을 띠고 있는 그런 존재예요. 한마디로 미래에 대한 씨앗. 좀 추상적으로 얘기하면은 희망, 그 다음에 생존, 이것들을 역할을 갖고 태어난 띠가 바로 쥐띠입니다. 네. 근데 바보도사가 왜 오늘 쥐띠에 대해서, 쥐띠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예. 대한민국에는요, 지금 오천만이라고 하면요, 오천만 인구라고 하면 쥐띠만 해도 몇, 몇 명이에요? 거의 사십만, 사십만, 사백만, 예, 사백만 명이 쥐띠예요. 안 그렇습니까? 열두, 곱, 십이로 나누면, 예, 사백만 명이 대한민국의 쥐띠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쥐띠 중에서 왕을 뽑는 거예요. 네. 그와 마찬가지로 소띠 사백만 명 중에서 왕, 범띠 사백만 명 중에서 왕. 그럼 이 왕들이 무엇을 하느냐? 바로 원탁의 바보나라 바보우두에서, 예, 만들어 놓은 그 원탁의, 원탁의 쥐띠, 소띠, 범띠, 토끼띠, 뭐, 어? 뭐 진사, 뭐 용띠, 뱀띠, 뭐 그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해, 어? 돼지띠. 이 각띠의 왕들이 각띠의 그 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내년부터 이제 시작할 예정인데요. 이 쥐띠의 왕이 여기에 딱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 쥐띠, 이 쥐띠 중에 사백만 명을 대표하는 이 쥐띠의 왕은요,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 가지 검증을 통해서 바보도사가 만들어 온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합격하신 분, 네. 쥐띠의 그런 능력을 잘 갖고 계신 분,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모범이 될 수 있는 쥐띠의 왕을 선발해서 이 테이블에 앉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테이블에서는요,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예, 바로 우리의 생존, 대한민국과 인류의 생존, 희망, 미래, 씨앗, 예. 이것들에 대해서 주제를 놓고 세부적인 그런 것들이 많아요. 노인 문제, 빈곤 문제, 그 다음에 아이들 문제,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뭐 평화, 전쟁, 여러 가지의 주제를 하나하나씩 놓고서 이 왕들이 각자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재능과 자기의 가치관대로 토론을 하게 될 것이에요. 토론. 예. 여기서 많은 정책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예. 이 정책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와 책자를 통해서 전 세계, 전국과 전 세계에 펼쳐나갈 거예요. 예. 이 쥐띠왕은요, 그러라고 태어난 거예요. 그러라고 그런 예측, 음? 그런, 어, 이런 장, 장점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알겠죠? 자, 이 테이블에 앉아서 쥐띠왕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싶은, 살고 싶은, 또 이 미래 이천이십사 년 매해 쥐띠왕은 계속해서 탄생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쥐띠들의 이 커뮤니티가 생겨서, 네, 계속해서 이 자리를 번갈아 가면서, 예, 다, 계속해서 이 쥐띠, 쥐띠에서 나오는 대표하는 그 사람들이 여기에 앉아서 하면은 최소한 이 열두 사람의 나이 차는요, 열두 살입니다. <laughs> 한 집단이 한 나이대가 정책을 독점하고 진두지휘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십이 년이라는 그 갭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혜를 모아서 현안에 대한 정책과 어떠한 그런 그 살아나갈 길을 제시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밝은 미래, 안전한 미래, 평화로운 삶을 얻게 될 것입니다. 네. 이 쥐띠 자리에 앉고 싶은 쥐띠, 쥐띠왕 자리에 앉고 싶은 쥐띠들은요, 바보도사한테 연락을 주세요. 알았죠? 다음 시간에는요, 소띠의 그런 재능. 자, 쥐띠는 이렇게 많은 것들을 미래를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명석함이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소띠는 또 소띠에 또 어떠한 재능이 있습니다. 네. 범띠는 또 범띠만의 어떠한 특별한 재능이 있고, 예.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알아가서 열두 띠 모두 바보도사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소띠의, 소띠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쥐띠왕이 되고 싶은 쥐띠 분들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